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보급품이 꽉 찼어.
전사가 깨어난다.
어택 go go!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카사르 데 템플라르.
업그레이드 완료.
그대 곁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오, 칼달리스.
좋았어.
내 검이 적을 지 명령을 달라. 적을 주목해라.
첫 번째 차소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대의 존재만 내겐 영광이다. 무관 탈리스, 사이브로스 중재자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투중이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난다. 검이다. 적은 네가 퇴치한다. 모든 적을 정 신관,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적은 나의 검을 신속할 것이다. 난 전투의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사토 엔타로 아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사가 깨어난다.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이사토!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동맹 기지가 터져나가고 있어.
신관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엔타로 아둔. 무슨 부탁인가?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백령장이 있어야 돼. 어, 귀찮아.
아이어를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이사토! 엔타로 아군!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무려 업그레이드 끝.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전쟁 인도지 제가도 듣고 있음. 아한.
업그레이드 끝.
주 목표 파괴.
예상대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듣고 있음. 아한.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엔타로 아 대전방 배치 중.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병력을 강하게 만들어줘야 돼.
첫 번째
집중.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신관, 신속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캐리할 준비를 해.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광물이 부족해.
누구도 전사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난 전투의 굶주림 방어를 준비한다.
시간
적들이 진격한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것이다.
적과 교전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힘을 올릴 캐리할 준비를 해.
무관 모조, 하늘을 지휘하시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모든 병 무슨 부탁의 위치? 빌라는 듣고 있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병력이 없어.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나는 아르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신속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장으로 고고!
그대의 뜻대.
이봐, 보급품이 꽉 찼잖아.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조용히 뿌려.
에너지가 모자라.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명.
주 목표 파괴.
우리가 승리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최전방고 있어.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이사토!
업그레이드 끝.
나다갈라.
듣, 이스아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엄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망설임 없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듣고 있음. 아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첫 번째 차수.
전사가 깨어난
광물이 모자라.
주 목표 파괴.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엔타로 아둔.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우리의 적은 술타리. 망설임 없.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대로.
동맹 기지가 위험해.
이사토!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무슨 부탁인가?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의 돈, 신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사토! 명령
동맹이 전투 중이야.
듣고 있음. 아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망설임 없. 엔타로 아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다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명예 나를 이끄리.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듣고 있어.
주 목표 파괴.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신관 이스아토 엔타로 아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망설임 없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도와줘.
그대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부탁인가?
델람의 영광을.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형제들 다시 날아오른다. 엔타로 아둔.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